아빠가 수건을 여기 강아지 먹는 데다 놔가지고 강아지 깜짝 놀랐어?
응.
아,
내가 깜짝 놀랐잖아.
강아지가?
아빠도 빨리 먹어, 그러니까. 왜 요리만 해?
어, 알았어, 먹을게. 이거 아빠, 이거, 이거 아빠 거 너무 작아서. 아빠 더 먹어야 되거든. 이거 너무 작아서. 응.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아니야? 어때?
난 맛있어. 아빠는 달지.
맛있지? 엄청 맛있다, 그거, 그냥. 아빠 스타일이야.
근데 아빠 건 너무 달잖아.
응. 아빠 거 안 달아. 완전 아빠 스타일인데?
왜 요리만 해?
아,
아빠는 짜!
짜라고?
아니, 이게 짜냐고.
짜냐고, 아빠 게?
음.
아니, 아빠 거 안 짜. 아니 거랑 똑같은 거야.
왜 더 먹어?
아빠는 부족해서.
부족해.
응. 양이 부족해, 아빠는.
아빠 부족해.
어. 아빠는 더 먹어야 돼.
그럼 부족해. 부족하면 더 먹어도 돼.
응.
다, 점심 식사 좀 해야 돼.
응. 든든하게 먹어야지 아이가 얼른 낫는 거야.
동물 친구들도 아프니까 먹어야지.
응.
동물 친구들도 아파.
동물친구도 아프대?
어, 얘도 엄청 많이 나잖아.
응.
얘도 나고.
응.
그래가지고 다 먹어야 돼, 다.
응. 응. 아이니가 안 아파야지 동물도 잘 돌볼 수 있겠네. 그치? 아니야. 그치? 음, 맛있어.
다 점심 식사 해야지.
음.
동물 친구들도 아파가지고 밥 좀 먹어야 돼.
음.
근데 펭귄 엄마가 너무 바빠서 내가 밥 재워줬어.
음. 음, 정말?
펭귄 엄마가 너무 바쁘대.
그래서 왜 바쁜데? 펭귄 엄마가?
음.
음. 왜 바빠?
일하고 전화하고
펭귄 엄마 무슨 일 하는데?
펭귄, 펭귄, 펭귄에게 돌봐주고 펭귄에게 우유도 먹여주고
음.
음.
펭귄 엄마 아니야? 무슨 일 하는데? 무슨 일 하는데, 펭귄 엄마.
아기 우유 먹는 일도 하고, 엄마 물도 먹는 일도 하고, 출근해서 하는 일도 하고, 너무 많은 일을 해가지고
응. 물도 먹는 일 한다고? 응.
나한테 펭귄 밥 좀 차려달라고 그랬어.
누가?
펭귄 엄마가 응!
펭귄 엄마가?
거기 저기 있다고!
펭귄 엄마는 어디 있는데? 아, 알았어.
근데 밥 먹을 때도 얘기해.
음,
유치원에서는 밥 먹을 때 말하지 말라고 연습했는데,
음, 음. 여기서, 여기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
음, 여기서도 그래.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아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감사히.
음.
아빠도 한번 해볼까, 아니야, 그러면?
감사히 이게 아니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영 공주.
아빠도 해볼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그건 공주말이 아니잖아.
아빠 똑같이 했잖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빠 할게.
응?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엎드려서 하는 게 아니야.
어, 그러면.
형님처럼 서서 해야지.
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음,
그렇게 연습해야지.
음. 연습해야지 할 수 있는 거야?
응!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야지.
음,
유치원 다닐 수 있어.
어. 아, 그래? 이거 해야지 할 수 있어?
음!
못하면 못 다녀? 어, 아빠 못 다니겠네?
음!
그치?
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감사히 잘 먹습니다.
아, 아빠 그럼 연습해야지 아빠 유치원 갈 수 있겠다, 그치? 연습 못하면 못 가겠네? 그치? 어렵네, 유치원 가는 거 아니나? 어? 유치원 가는 거 어렵다. 아빠 못, 아빠는 유치원 가는 거야.
아빠는 못 다녀.
음, 아빠 못 다녀? 실력이 없어서?
응.
음, 아이니는, 음,
나는 너 크고 어른이잖아.
아, 너무 크고 어른이라서 못 가는 거야?
응.
음,
유치원은 언니들만 다녀야지.
언니들만.
아,
과일도 먹고, 채소도 먹고, 밥도 먹고, 이래야지 건강해져.
음. 아, 그치. 골고루 먹어야지 건강해지는 거지, 아니나?
음, 키도 엄청 크고.
그렇지.
근데 어떤 친구 아빠는 뚱뚱이해.
음. 어떤 친구 아빠는 뚱뚱해?
응, 뚱뚱이해.
그래서 보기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뚱뚱한 아빠 보기 안 좋아?
응, 응.
왜? 뚱뚱할 수도 있지 뭐, 아이나.
음, 맛있는데.
음. 스파게티 더 먹어. 더 많아. 음,
먹고 있잖아.
음, 알았어.
물 많고 채소도 많고 이렇게 해야지.
음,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 먹으면 안 되지.
음, 맞아. 아니, 말이 맞아.
채소도 매워서 먹어야 돼.
채소?
응.
채소는 안 매워.
채소도 아 싫어. 나 이거 안 먹을래. 이러면 키도 안 커져.
음, 맞아. 골고루 먹어야지 키 크는 거야. 아니, 말 맞아.
이렇게 도시락 싸고
음,
잘 먹어야지.
음. 아니는 잘 먹고 있지?
맞아.
음. 아빠는 어때? 아나 아빠는 골고루 먹고 있는 것 같아?
응?
아빠. 아빠는 밥 골고루 먹고 있는 것 같아? 어때?
응. 아빠 걸고 먹고 있는 것 같아.
엄마는? 엄마도 골고루 먹고 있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엄마로 굴고 먹고 있는 것 같아.
음.
왜 핸드폰 이렇게?
어, 핸드폰? 그냥 거기다 둔 거야?
왜? 사진 찍으려고?
아니, 아니.
스파게티 아니야, 맛있더라.
네, 물통에다가 받쳐도 되고.
응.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니야. 맛이 몇 점이야?
음, 삼십 점.
점수로 하면 삼십 점밖에 안 돼?
응.
왜 백 점은 왜 안 돼? 백 점짜리 스파게티는 아니야?
에,
왜, 왜? 어디, 어디 스파게티가 백 점짜리야?
에, 위에서 받거든.
미래 스파게티?
응.
미래 스파게티 어떤 스파게티 말하는 거야? 미래 스파게티? 어떤 거지?
아니,
미래,
나 채소 빨리 먹어야지, 채소.
응.
채소 안 먹어주면 아빠 키가 더 작아질걸?
그래?
응.
과일 말하는 거야?
아니, 아빠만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과 말하는 거야, 사과?
아빠 위에서.
오,
아빠 위에서 하는 거야, 이거는.
오, 그런 거야? 아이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아빠가?
응. 응.
아빠가 야채 먹는 거는 아, 아이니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아니야!
응,
그거는 아빠 위해서 하는 거야.
어, 아.